좋죠.
편하다. 촬영 그만할까? <laughs> 오케이, 계속 해야겠죠?
<laughs> 예, 예, 예.
아는 사이입니다. 중학교 동창이에요. <laughs> 진짜 이 친구가 미국 간 다음에 거의 십삼 년, 십사 년 만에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너무 반갑고 신기합니다. 자기소개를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헐리우드 쪽에 사는 아이제아 캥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쪽에서 특수효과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니 그러면은 우리가 알만한 것 중에 뭔가 하신 게 있어요?
한국 분이 아시는 것 중에서 최근에 한 게 콜드플레이하고 그 비티에스가 같이 한, 그쵸.
My Universe? 오!
제가 그 <laughs> 제가 한 그 삼 개월인가 이 개월 전에 그 제 회사 쪽으로 해갖고 제가 메인 리더로 해갖고 그 브이에프엑스 그 에디터라고 해갖고 제가 한국말로는 그 직업 이름을 잘 모르겠거든요.
야, 그걸 너가 했어? <laughs> 어.
브이에프엑스 에디터.
어, 특수효과 집어넣으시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특수효과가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한 특수효과를 하는데 한 백 명 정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직업이 타이틀이 다 틀려요.
아, 그래?
그쵸. 삼 초짜리 있잖아. 삼 초짜리.
예, 예.
가끔 막 천 시간. 삼 초짜리, <laughs> 삼 초짜리인데.
아, 삼 초 만드는데 천 시간. 와, 어쨌든 굉장히 신기한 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미국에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제가 한국 나이로 열일곱 살 때 나왔으니까 한 십오 년?
십오 년 정도.
십오 년 됐죠.
엘에이만이 갖고 있는 그런 특징 있어요?
야, 엘에이가 여기 사람들이 하는 말이 melting hot pot. 핫팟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요? 중국 핫팟?
어, 그 훠궈 할 때 먹는, 음?
그쵸. 그래서 이게 뭐든지 다 이게 그 한국 그러니까 샤브샤브 같이 그냥 다 집어넣는 거 있잖아요.
샤브샤브.
사람들이 꿈을 가지고 여기 와서 이렇게 그런 식으로 살잖아요.
아, 쉽게 생각하는 우리가 얘기하는 거죠. 아메리카 드림이라고 표현하는.
그쵸. 그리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멋있다. <laughs> 성공했습니다. 지금 집이 아, 되게 좋더라고요.
아이고.
이제 집이 되게, 되게 좋아서 여기가 어쨌든 할리우드라는 곳이죠.
저 집이 가장 중간에 있는 헐리우드 중간에 있는 죠.
가장 중간에 헐리우드 있는 곳이고, 여기가 방이 하나 있고 거실 주방 있는, 그리고 분리형 원룸 뭐 이렇게 부르는 이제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평수는 제가 이제 보니까 한 십, 한 삼, 사 평 정도 되는 이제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 물어볼 수 없죠. 과연 이곳은 얼마일 것인가? 매매인가요?
아, 여기 월세죠.
아, 월세?
월세.
월세.
예.
근데 저도 이제 조금 이제 쌓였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이천 달러 미만이 없던데.
그쵸.
아, 여기 살면서 대부분이 한 방짜리는 한 천팔백 불에서 한 이천 불 정도 하거든요.
음, 정말
근데 좋은 것도 아니야. 여기가 원래는 이천칠백 불이었어요. 근데 여기 매니저님이 저를 되게 좋아하셨고 그 당시에 들어올 때 칠백 불을 깎아주셨어요.
너무 비싸다. 음, 깎아서
그래갖고 지금 여기가 이천칠십 불 정도예요.
이천칠십 불 정도 되는 이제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좀 이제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거실, 베란다, 방, 화장실 있는 이제 그런 구조입니다.
어. 어.
현관이 따로 없어서 그냥 이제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라고 또 트리를 만드셨습니다. 사실 저는 조금 같이 만들었, 조금 저는 이제 손만 얹었고 진짜 너무 귀여운 거 한번 보여주세요.
아이고. 시작하겠습니다.
진짜 거짓말 아니고 올해 한 일 중에 제일 뿌듯해. 이렇게 뭔가 꾸미는데 얼마나 들어가요? 요거 트리부터 이 기차까지.
이 정도 꾸미는데 한 백오십 불에서 이백 불 정도?
아, 그 정도? 아, 근데 이게 되게 좋은 소비인 것 같아. 이거 하나만 있으니까 되게 십이월이 되게 행복해질 것 같은 느낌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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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그쵸? 크리스마스 바이브.
<laughs> 오케이. 그리고 제가 이제 왔을 때 이 집이 너무, 그러니까 물건이 되게 많은데 되게 정리가 잘 돼 있는 느낌입니다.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주방인데 저는 이게 너무 좋았던 게 쓰레기통이 크고 그리고 자동이에요. 꼭 안 된다 이렇게. 어, 됐다. 이게 나 너무 편하던데?
그쵸?
네.
그 음식 하면서 좋죠.
좀 단점이 너무 인식을 잘하니까 냉장고 갈 때마다 열리더라고요.
<laughs> 왜 피곤하면은 깜짝 놀래.
<laughs>
깜짝
어, 오. <laughs> 오케이. 근데 너무 좋은 것 같긴 합니다.
그쵸?
이왕 살 거 이런 거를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가면은 주방인데, 그럼 이게 처음 들어왔을 때 우리는 보통 옵션이라고 불리는 처음부터 있었던 냉장고 이런 거 다 있었어요, 원래?
네. 예, 다 같이 와요. 그 미국 쪽에는 그 dishwasher하고 오븐하고 microwave하고 이런 거 대부분 다 같이 와요.
아, 대부분 다 같이.
예, 되게 되게 싼 집이 보통 없어요.
하긴 이천칠백 달러면 해줘야 돼.
<laughs> 그죠? 안 하면 여기 안 살지.
아, 그리고 그러면은 그 이제 여기 계속 사시면서 이제 제 쇼도 좀 몇 개 보셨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아, 이거는 뭔가 좀 다른 것 같다 이런 거 있었어요?
아니, 그 본 에피소드 쪽에서는 사람들이 그 주방을 잘 안 쓰는 것 같아. 저는 음식, <laughs> 음식을 하도 많이 해갖고 이렇게 자리가 없어.
아,
놓을 자리가 없는데 에피소드 본 분들은 막 여기 이거 다 커버한 사람들도 있고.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아, 저는 이게 그죠?
실용적이어야 되는데 왜 굳이 커버업을 하나.
실용. 그쵸?
아,
아니, 불편하잖아요. 계속 이렇게 넣었다 때는.
아, 그런 게 있으니까.
예. 저는 여기가 그 vibe zone, vibe zone, vibe zone.
아, 아, 느낌, 느낌.
그렇죠, 그렇죠. 여기 딱 하면서 약간 그 요가하는 느낌, 음식하면서. 저는 음식이 그래요, 약간. 음식을 할 때 약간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딱 사랑을 넣을 때, 하, 최고.
아, 지금 되게 좋은 말씀인데 머리도 길고 이렇게 모자도 이렇게 쓰고 하니까 되게 뮤지션이
<laughs>
오케이, 그럼 바이브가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냉장고를 좀 열어봐도 될까요? 일단 냉동실부터. 오케이. 이런 건 뭡니까 다?
아, 다 치킨 가슴살.
아, 그 운동하시고 드시는.
그쵸.
아,
아유, 아, 진짜 가슴살 너무 많이 먹어.
열심히 드셔야죠.
<laughs> 그죠?
그래서 냉장실도 보면은
이거 치즈케이크 나중에?
굉장히, 아, 이거 만드신 크리스마스를, 아, 이거 오늘 저녁입니까 혹시?
<laughs> 그쵸? 치킨하고 통닭? 통닭? 그쵸.
오케이. 그리고 저는 여기 와서 너무 신기했던 게 탄산수 맛이 너무 여러 종류가 있어. 코코넛 맛이 있다는 거는 세상에 어떤 맛도 다 있다는 거 아니에요? 탄산수는 거의.
그쵸. COVID 때문에 밖을 안 나가니까 제가 그냥 배달을 하잖아요, 여기다. 배달을 하면은 별로 안 비싸. 이, 삼 불. 막 물 같아.
아, 그래서 요즘 스파클링만 드시는 이제 이런 건데 맛이 되게 다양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그쵸.
제가 이제 기억하기로는 이 친구가 예전부터 영화를 너무 좋아했었어갖고 게임이랑 이제 그게 기억이 되게 많이 나는데 지금 보니까 요런 게 되게 많아요. 근데 아예 뜯지를 않으셨네요?
블루레이? 약간 나이 드는 게 그렇더라고요. 어릴 때는 이런 거 되게 원하잖아요.
어?
되게 사고 싶어갖고 그런데 나이를 두고 돈이 있기 시작하니까 사는데 볼 시간이 없어.
아,
즐기지는 못하고 그냥 이렇게, 예, 그냥 이렇게 딱 보는 거죠.
구매해갖고. 아, 이게 맞아. 그게 어릴 때는 보통 돈이 없는데 시간이
예. 그쵸, <laughs> 그쵸.
어른이 될수록 돈은 조금 생기는데 시간이 없어갖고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쵸.
그런 거를 말씀해 주시는 거.
예.
그래서 다 이제 새 거네요, 보니까.
아니, 제가 이걸 사갖고 그래도 가끔 하는 게, 아, 보긴 봐요. 보긴 보는데 제가 컬렉터거든요. 이게 사다가 가끔 다 이렇게 없어지면은 가격이 되게 비싸져요.
아, 한정판 느낌.
그 한정판 같은 거, 리미티드 에디션. 그러면 그런 거 있으면 나중에 제가 그거 뽑아갖고 팔고 그런데, 그쵸.
그러니까 취미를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여기는 이제 술 창고군요?
그쵸. 영화를 뽑고 술을 뽑는.
아, 와인 셀러 이렇게.
그쵸.
이거는 뭐죠?
이거는 그 와인병
아, 와인.
여는 것들.
오!
아, 그래도 이거 술을 마실 때는 그거잖아요.
와.
좀 멋있게 만들어줘야지 멋있는 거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냥 술을 마셔도 되는데 진짜 멋있는 거는 그쵸, 그치, 바이브.
그 느낌과 바이브가 다르니까. 바이브가 다르니까.
바이브야, 바이브야.
아, 그래서 이렇게 갖춰놓고 먹으면 훨씬 더 기분이 좋죠. 아무래도.
그쵸, 그쵸, 그쵸.
이거는 뭔가 피크닉 갈 때.
<laughs> 그쵸. 제가 소풍 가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서요?
그래갖고 이렇게 약간 소풍 가방 안에 또 이게 되게 귀여워요. 제가 딱 거기 딱 소풍 가서 딱 열면 사람들이 쫙 와. 쫙 와.
아! 아, 이렇게 해갖고 이제, 와!
그쵸. 재밌어.
이런 거에 굉장히 진심이시군요.
어렸을 때는 제가 영화를 하도 많이 보고 게임을 많이 하고 그래갖고 제가 이 직업을 가진 것 같거든요. 근데 삶을 살면서 그것만 하다 보니까 제가 그 인생을 놓친 것 같은 느낌? 그래갖고 제가 이렇게 진짜 인생을 즐기는 법을 배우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아, 근데 그런 것 같습니다, 정말로.
예, 서른 살 되면서. 예, 약간 이렇게 그러면서 되게 재밌더라고요.
하긴 날씨가 워낙 좋으니까 이런 피크닉 세트 같은 것도 이렇게 갖춰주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있고, 여기는 넘어가면
그리고 딱 여기서 영화 뽑고 술 뽑고 음악.
아, 같이 있어야죠.
<laughs> 그쵸.
오, 레코드까지.
<laughs> 아, 근데 이거 안 쓴 지 하도 돼갖고.
아, 그러니까 그럽니다.
<laughs> 약간 먼지.
왜냐면 제가 방금 여기를 만졌거든요. 여기만 만지는 것마다 깨끗해지는군요.
<laughs>
오케이.
아니, 그게 또 그렇더라고요. 요즘 vinyl 뜨고 있잖아. 그래갖고 아니, 처음엔 듣는데 귀찮아갖고 알렉사 붙였어, 알렉사. <laughs> 아니, 그냥 알렉사 노래 불러.
아, 이게
<laughs>
Sorry, I didn't catch that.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구글 홈 있잖아요.
네.
그거를 되게 많이 쓰는데 여기서 저는 알렉사라는 걸 처음 봤습니다. 이게 뭐예요?
와, 거긴 한국에서는 알렉사 안 쓰세요?
네.
미국은 다 알렉사. 구글도 쓰고 시리도 쓰고, 근데 이 아마존 알렉사가 가장 커요.
아, 그래요?
네.
이거가 뭐가 좀 더 좋은 게 있어요? 구글 거보다?
아니, 그냥 많으니까. 예, 그리고 사람들이 아마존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갖고 저는 이 집이 전부 자동화됐어. 전부.
아,
그래갖고 그 압력밥솥도 <laughs> 자동화됐고 전부 다. 그래갖고 여기서 제가 만약에 Alexa, turn off the living room, 전부 다 나와요.
아, 그러니까 조명부터 에어컨 같은 것도 저렇게 조절할 수 있는 거죠.
Alexa, set the A C to seventy-two.
The A C is set to seventy-two.
그래서 이제 쓱 돌면은 여기가 거실이죠. 티비 있고 이제 소파 있는 이제 그런 곳인데, 보았던 것 중에 제가 이제 느꼈을 때 저 조명이 이렇게 퉁퉁 두 개 있어서 영화 같은 거 볼 때 어떤 조명이 없어야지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있으니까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그쵸? 그쵸. 빛이 여기가 이 티비랑 connect가 돼 있거든요. 티비 뒤쪽에 봐보시면 이게 빛이 더 있어.
아, 이거? 네.
이게 그 휴에서 나온 티비 light인데 만약에 콘서트 비디오를 보죠? 이 빛이랑 같이 연결돼서 같이 나와요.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콘서트에서 막 그 조명이 막 초록색, 파란색 이렇게 밤에, 그럼 얘도 초록색, 파란색으로.
그쵸? 이게 다 바뀌어. 나중에 보여드릴게.
오, 너무 신기하다.
되게 멋있어. 그쵸?
오, 제가 봤을 때는 방에 작업실이 있었는데 여기 컴퓨터가 또 있네요.
그쵸. 아, 여기는 제가 이메일 같은 거 쓰거나 그럴 때 제가 이쪽에서 많이 쓰죠. 왜냐면 그 제가 서서 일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가끔 이런 일 많이 하면은 많이 앉아 있는데 제가 쓰려는 습관을 하려고 그래서 이메일 같은 거나 아니면 짧은 일 같은 거 할 때 이쪽에서 일을 해요.
습관이네. 음, 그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제 나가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나가면 여기 베란다죠? sunroom이라고 부르던데.
그쵸. 별로 없는데 여기 경치가 좋아서.
어, 그러니까 지금 밤이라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리고 우리가 넷플릭스 본사가 있는.
음. 예, 저기 넷플릭스 본사 저기.
아, 저거?
예, 저기 딱 저기 있네.
어... 아, 비쌀만하다. 여기는 되게 모든 게 바로 앞에 있지 않습니까? 날씨도 좋고.
그쵸. 아니, 제가 여기 일이 바로 앞에 있어갖고.
음.
여기는 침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가 침실인 거죠?
<laughs> 그쵸.
근데 카페트를 일부러 까셨어요, 혹시 침실에?
아니, 여기 제가 카페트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사 갈 때 이미 깔려 있어갖고.
아, 어쩔 수 없었구나.
그쵸.
여기는 보니까 침실에는 이런 카페트를 까는 게 국룰인 것 같아요.
예, 그런 거야. 왜 그런지 모르겠어.
별로 안, 마음에 안 들어.
<laughs>
<laughs> 지금 카펫 클린을 했거든요, 오기 전에. 그리고 그런데 아, 이거 맨날 하지 않으면은 이게 약간 이렇게 텁텁한 거?
아, 텁텁하고?
텁텁하고 약간 이렇게 습습한 거?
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습니다.
예, 약간 그래요.
네.
약간 그래요.
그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보면은 되게 신기합니다. 그러니까 침대가 하나 있고 작업 공간인 것 같은데 여기도 뭔가 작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여기가, 여기가 첫 번째, 이게 메인.
메인.
메인이죠. 여기는 다 쓰리디 하고 특수효과하고 색깔 보정 그런 데 하는 데고요. 제 생각에는 이게 제 이미지가 여기 되게 딱 있어. 제가 그 생각해 본 것 중에 하나가 클라이언트가 딱 와서 보면은 내 성격을 보여주고 싶다, 그런 거 있잖아요. 왜냐면 사람들이 다 데스크 다 똑같이 생기게 했잖아요. 그리고 제가 딱 안쪽 봐보면 여기 유리 아래쪽에 제가 좋아하는 vinyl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책, 포스터들 그런 거 해갖고 딱 사람들이 딱 오면 저를 아는 느낌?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얘는 이런 걸 좋아하겠구나.
그쵸? 그리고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 딱 제가 일하는 자리가 내 자신을 보여주는 게 재밌더라고요.
오, 오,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시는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Hi.
네, 고양이. <laughs>
이 친구 굉장히 귀엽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 그래?
네.
아, 뭐 그런 말을.
아,
여기는 열면은 뭐죠?
아, 이건 옷장.
아, 옷장.
네.
이래서 아, 이렇게
되게 옷장을 빽빽하게 사용했어요. 제가 지금 불 갖다 드릴게요. 자신없이 불 필요하세요?
이거 너무 설정된 something 아닙니까? <laughs>
<laughs> 어딨어?
아, 굉장히 이렇게 팬트리가 하나씩 있어서 모든 걸 이렇게 넣어놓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작업 공간이라고 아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쵸. 여기는 조각하는데, 디지털 조각.
디지털 조각은
예, 제가 그, 뭐 여기서 특수효과로 되게 유명한 학교가 있거든요. 제가 그쪽에서 조각을 배우는데 제가 만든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음, 이게 액자가 아니군요?
이게 약간 티비 같은 건데 액자로 만든 거죠.
어. 아, 스탑하는?
<laughs> 아, 스탑 안 해.
아, 그게, 아이.
<laughs> 그죠? 아, 제가 이게 약간 그 inspiration, 상상력을 도와주죠. 이렇게 딱 앉아갖고 여기서 딱 조각을 하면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굉장히 큰 책상에서 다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굳이 나눠 놓은 이유가 있을까요?
예. 아니, 왜 저는 여기 전자기기가 많아서 이런 것들을 다 한 군데에 놓을 수가 없잖아요.
아, 그래서
예. 전 그러고 이렇게 딱 오피스가 이렇게 분리된 느낌이 좋더라고요.
저도 사실은 좀 이제 비슷하긴 하거든요. 그래갖고 회사 다니는 일 할 때 일부러 회사 일하는 곳이랑 유튜브 하는 곳을 나눠놨었거든요.
예.
아, 그래서 이제 그런 거랑 좀 비슷한 느낌으로 나눠서 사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쵸. 아니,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보시는 사람들 꿀팁이라 그러나 한국말로 꿀팁?
어, 네. 어, 네네네.
침대가 되게 중요해요. 혼자 살면.
아, 왜죠?
돈 아끼지 말고 쓰세요. 침대 살 때. 한번 만져봐. 되게 좋은 그거거든요.
좀 따로 부르는 그런 시트의 이름이 있습니다. 전 시트까지 신경 쓰시는 분들은 거의 처음 봐서.
그렇죠. 이거는 불이라고 해갖고 약간 특, 느낌 이상하죠?
어, 좀
한번, 한번 누워봐. 되게 느낌이 되게 이상해.
되게 어, 편하다.
좋죠.
촬영 그만할까? <laughs> 오케이, 계속 해야겠죠?
<laughs> 예, 예, 예.
안에 들어가서 이거 화장실인데, 그러니까 화장실을 예쁘다라고 생각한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laughs> 이거?
근데 진짜 너무 예쁩니다. 왜 그렇게 느끼느냐라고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일단은 조명을 이것만 쓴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이거요?
네.
그쵸. 아, 저도 이불은 이거 한번 해봐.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아,
그쵸. 아, 약간 이렇게 살인 나는 화장실 같은 데잖아요.
아, 네네네네.
이게 딱, 이, 이게 더 나아.
뭐 이렇게.
인스타그램 화장실.
<laughs>
살인마 화장실에서 인스타그램 화장실.
아, 저, 아, 저거 하나만으로 이렇게 바뀌는 것 같고. 뭐야?
아, 이거 요즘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게 화장품이 아니라 Human Race라고 해갖고 여기 되게 뜨는 게 있거든요.
네네.
이게 얼굴 씻고 exfoliate 하고 로션 같은 건데 페럴 윌리엄스라고 여기서 되게 유명한 그 가수가 있어요.
해피, 해피 부르는. 아, 그쵸, 그쵸. 네.
Because I'm happy now. 그, 그분이 오십 세인데 되게 동안이잖아.
음.
그걸로 되게 유명해요. 그 사람이 내놓은 것들. 이거, 이거하고 이건데, 이건, 이건 비누인데 비누가 아니래.
아, 아.
Body bar래, body bar.
어, 뭔가.
Vibe야.
<laughs> 아, 그쵸.
Vibe야.
또 누가 봤을 때는 비누여도 이름을 그렇게 비슷.
<laughs> Body bar라고 하면 사고 싶어.
어, 그쵸.
그죠? <laughs> 센스. Vibe야.
어떠셨습니까? 또 이렇게 촬영을 해보시니까.
아이고, 저는 그 자취남 씨 이렇게 십오 년 만에 봤는데 잘생기시고 되게 이거 되게 재밌게 하셔서 보니까 너무 좋다. 더 자주 와라.
오케이, 나도.
그리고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을까요? 뭐든 상관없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미국에 온 이유가 그 영화 때문에 왔거든요. 영화를 하고 싶었는데 제가 한국에서 자랄 때 구십 년 때, 이천 년도 때 그게 없었어요. 영화 관련된 쪽으로. 그래갖고 이쪽으로 온 건데 지금 한국에서 영화 관련된 일이시나 아니면 만약에 들어오시고 싶으면 이제 한국에서도 많이 있다니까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힘든데 열심히 하면 다 돌아올 겁니다. 파이팅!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장난 아니야, 진짜 맛있다. 셰프님 한마디씩 해주시죠. 어, 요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regular 치즈케이크 고 이거는 전통닭.
오케이.
이게 크리스마스 쪽으로 해갖고 사람들이 잘 많이 먹거든요.
음, 오케이.
그래갖고 제가 그 성곤님 오신다고 하셔서 약간 그 서양적인 tradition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해봤습니다.
오케이. 너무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바베큐 하는 데가 있다. 뭐 바베큐하고. 이게 좀 신기하네. 가운데 뚫려 있는 게 좋다?
Press it and then bring it. Yep. Standard press. Now you're gonna arm press it all the way to the top. Bring it down, standard.